시장님, 이거 뭐 준비한 건 뭐예요?
자, 오늘은 방금 봤던 것처럼 지금 이제 두 가지 방수제를 내가 가지고 왔어. 자, 우리가 이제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보면 맨날 이제 도막 방수 할 때 파란색으로 바르는 그 도막 방수 있잖아. 그게 우리나라 버전으로 나왔다는 거지. 아, 이거는 이제 참고로 협찬으로 우리 제품을 우리 회사한테 이제 보내준 거야. 근데 이제 나도 처음 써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궁금해서 오늘은 이 비교 실험을 좀 해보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했어. 그래서 오늘 딱 준비한 게 앞에 보면 뭐라고 써있지? 스카이 디펜스 코트라고 되어 있어. 바로 이게 칠만표라는 방수제 회사에서 나온 도막 방수제인데, 이게 똑같이 아덱스나 마페이 같은 수입 제조사에서 만드는 파란색 그 도막 방수랑 같은 그 파란색 도막 방수로 똑같이 만들어서 나온 제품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걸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 자, 여기 이제 아마 자료 화면이 나갈 텐데, 이 두 개는 가격이 일단 이게 좀 더 싼 편이야. 좀 더 싼 편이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프라이머가 필요가 없대. 그리고 이거 자체를 그냥 바로 바탕면 정리를 하고 바로 붓으로 도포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특징이 이게 타일이나 그냥 면에도 바로 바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굳이 타일을 철거하지 않고 이 방수제를 바로 발라서 방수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타일을 또 덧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건조 시간이 생각보다 얘보다 훨씬 짧다고 해. 그래서 공사 기간이 좀 짧거나 이럴 때는 되게 유용하다고 해. 그래서 이 제품이 이번에 새로 나와서 아까 내가 막 뜯어봤었잖아. 그 협찬이 된 거고, 협찬으로 들어온 거고, 요거는 기존에 우리가 쓰던 수입품. 자, 그래서 오늘 내가 이거를 좀 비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모형을 좀 만들었어. 일로 가까이 와봐. 여기 보면 지금 내가 이거 두 가지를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 그래서 이 실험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두 가지를 벽돌로 이렇게 테두리를 쌓아서 아주 얇게 미장을 했어. 보이지? 약간 실크랙이 갈 정도로 되게 얇게 했어. 이거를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양생을 하고 나서 이 내부에, 이렇게 이 내부에다가 여기가 이제 미니 화장실, 미니 주방, 물을 쓰는 미니 공간이 된다라고 모형을 만들어 놓고, 이 안에다가 각각 칠만표 거 그리고 이거 아덱스 거 똑같은 이 도막방수제를 하나씩 발라놓고 그 다음에 굳고 나면 이 벽돌을 한번 뜯어볼 거야. <laughs> 그래서 어떤 게 강도가 좀 더 세고 양생이 더 빠르고 한지 그런 것들을 좀 내가 비교해서 실험해 보고 싶어 이걸 준비했어. 자, 이제 뚜껑을 한번 오픈해 볼게. 자, 요거부터 그 칠만표에서 나왔다는 스카이 디펜스 코트. 이렇게. 자, 요거 먼저 한번 뜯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자, 오! 자, 오케이. 기존에 있던 아덱스를 한번 열어볼게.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자주 쓰는 거는 뭐 회사는 다르지만 아덱스 거 요걸로 비교를 해볼 거야. 농도는 이렇게 찍어 보니까 칠만표에서 나온 스카이 디펜스가 조금 더 발림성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조금 더 덜 꾸덕꾸덕한 느낌이야. 덜 꾸덕꾸덕해. 한번 볼까? 덜 꾸덕꾸덕해. 그리고 아덱스는 비교적 얘 스카이 디펜스에 비해서는 조금 더 꾸덕한 느낌인데 사실상 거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건 예민하게 느끼는 내 개인적인 차이고 거의 농도나 이런 것들은 걸쭉한 정도는 비슷해. 자, 농도는 이렇고 색상은 보니까 이렇게 뭐 똑같은 블루 컬러기는 한데 예, 스카이 디펜스가 조금 더 톤이 좀 진하지 않다라는 느낌, 뭐 그런 거고, 색깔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 어쨌든 그런 느낌인 거고, 한번 그러면 바로 발라볼게요. 칠만표 우리나라 칠만표 스카이 디펜스 코트 한번 발라볼게. 자, 궁금한데 어느 정도의 건조가 빨리 되며 강도가 어느 정도 수입품이랑 비교해 봤었을 때 셀지 궁금하다. 자, 그리고 혹시 지금 이 모형으로 만든 요 벽돌을 쌓고 안에 미장, 시멘트, 액체 방수를 하고 이렇게 도막 방수까지 하는 요 과정을 어떻게 만드는지가 궁금하다라고 하면 지금 요 위에 올라가는 요 카드를 보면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 그 영상을 보면 그 영상에 시멘트 액체 방수부터 도막 방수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를 때의 느낌은 조금 뭐랄까 조금 덜 꾸덕꾸덕해. 꾸덕꾸덕함이 좀 덜해. 약간 뭐랄까 조금 더 묽은 느낌이랄까? 조금 묽은 느낌이 있네. 지금 이 스카이 디펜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수입품 도막 방수제에 비해서 이 방수제의 어떤 농도가 실제로 붓으로 발라보니까 좀 뭐랄까 좀 꾸덕꾸덕함이 덜해. 약간 묽은 느낌. 그래, 스카이 디펜스. 스카이 디펜스는 여기까지 칠만표 거는 이렇게 다 발라놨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처음에 우리나라 국산 스카이 디펜스를 발랐고, 이번에는 수입품 아덱스 거. 아덱스 거를 한번 우리 내가 만들어 놓은 모형에다가 발라볼게요.
확실히 조금 뭐랄까, 이 꾸덕꾸덕한 느낌? 농도가 조금 더 걸쭉해. 조금 더 걸쭉해. 확실히 발라보면 조금 더 걸쭉해. 자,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다 발라놨어. 여기는 뭐라고? 아까 국산 칠만표에서 나온 스카이 디펜스 코트. 그리고 여기는 방금 바른 아덱스에서 나온 WPM 003. 자, 이제 발랐으니까 우리가 이제 양생의 시간을 갖고, 갱생의 시간이 아니야, 양생의 시간을 갖고 굳은 다음에 어떻게 양생이 됐는지 비교를 한번, 그 이후의 비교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가 지났을까? 일주일이 지났어요. 이 상태 그대로. 지금 일주일 동안 양생을 끝낸 상태고, 여기서 한번 어떤 게 좀 더 내구성이나 강도가 좋고 튼튼한지 한번 이 벽돌을 손으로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를 어? 자, 이렇게 손으로만 들어볼게요. 오, 진짜 얇게 발랐는데 손으로만 들었는데 봐봐, 밖에는 아무것도 미장을 거의 안 한 상태거든. 아덱스만 발랐을 때 이 정도 정도고, 이 밑에는 뭐 너무 얇게 발랐으니까 뜯어져 있었고, 펜스 밑에는 많이 뜯어지네. 얘도 손으로만 지금 들고 있는데 꽤 잘 버티고 있어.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완전 얇게 바르고 거의 지금 도막 방수제 방수층끼리만 붙어있는 힘으로 지금 짱짱하게 버티고 있는 거야. 얘도 잘 붙어있고, 얘도 오우씨, 흔드니까 부서졌어. 얘도 마찬가지. 큰 뭐 품질적인 부분의 어떤 그런 디테일한 거는 잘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느꼈을 때 큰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어쨌든 뜯었을 때 방금 봤던 것처럼 질긴 정도, 좀 뭐라 스판이라고 해야 되나? 탄성의 어떤 탄성 정도는 아덱스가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아덱스가 조금 더 했었을 때 탄성이 조금 더 있어요. 이게 더 질겨, 더 질겨, 고무줄처럼. 얘도 탄성은 있지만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얘가 조금 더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두 개의 접착력 정도는 거의 차이가 없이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둘 다 똑같이 프라이머를 안 바른 상태에서 이걸 발라서 지금 비교를 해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런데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도막방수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부착되는 거, 이 접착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바르고 프라이머를 바르기 전에 방수하고자 하는 바탕면이나 벽면에 있는 먼지들이나 이런 것들을 진짜 집진기로 깨끗하게 제거하고서는 방수제를 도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이게 접착이 잘 안 돼요. 근데 어쨌든 지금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을 때는 탄성에 있어서는 아덱스가 조금 더 약간 아주 엄청 큰 차이는 아닌데 조금 더 탄성이 좀 있는 느낌이고, 접착력에 있어서는 두 가지 다 큰 차이가 못 느껴진다 라는 저의 개인적인 리뷰 여기까지였습니다.